일단 2층으로 가. 엄청 엄청 한가지다. 사람이 별로 없어.
위동.
저희가 이따 타게 될 배입니다. 위동페리. 생각보다 크지?
응.
식당이 없어요.
응.
이런 버스를 타고 갑니다요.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완전 커요. 신기해요. 오. 응. 밥 먹는 데랑 커피숍 다 7층에 있어. 여기서 이따 맥주 먹자.
많지 않아. 테이블이 많지 않아.
바다에서 밖에 나가볼 거예요. 짠! 이거 뭐야?
뭐라고 써? 헐. 3,000원에 이 정도면 대박 아니야?
홍대 view는 이 정도입니다. 소주 꿀꿀. 짜잔. 지금 8시. 8시. 시간이 바뀌었나 봐요, 여보. 지금 한국 시간으로 9시고 칭다오 시간으로 8시야. 안녕. 해합리로 갑니다.
점심 먹으러.
무사탑승. <laughs> 맥주박물관 앞에 도착했고요. 점심을 먼저 먹을 거라서 이 많은 것 중에서 여기 해합리에 갈 거예요.
어디야?
여기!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밥이 엄청 많다. 헐.
양꼬치는 두 개.
와, 바지락 미쳤다. 진짜 맛있지? 네. 요런 게 있어요. 우와. 우와. 왕창 크잖아. 탐난다. 짜잔.
난 금연.
짜라란. 바다 보인다. 저기 옆으로. 좀 쉬겠어요. 짜자잔. 우리 호텔. 저희는 계획을 바꿔서 베이징덕 먹으러 갑니다.
내 옆 인도가 여기야.
어?
바로 앞에 있네.
저기다.
응.
오, 예. 베이징덕 맛집을 찾았습니다.
A시트 먹으면 돼?
아, 에이스트. 我这个全民生活。 조금 협소한데 맛있어요. 베이징덕이 나왔어요. 저거는 무슨 뼈튀김이랑 같이 나왔고 헉, 엄청 맛있을 것 같아. 많이 걸어야 돼가지고 얘를 샀어요.
아저씨예요.
여기는 출발.
와, 이거 대박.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게 1,000원.
진짜 완전 너무 괜찮은 것 같아.
단돈 1,000원.
뭐야? 지금 5.4광장 걸어가는 길인데 벌써 켜졌어. 사람 뭔 일이에요? 여기 완전 많아 사람. 우와. 뽀글뽀글거려. 쎄쎄. 아, 맛있겠다. 2층은 바지락, 1층 석회. 비버. 와, 쎄쎄. 굿모닝. 카오이를 먹으러 갈 거예요. 와, 진짜 습하다. 바로 여기에요. 이거는 오이 무침이고, 이거는 카오이 같이 넣어서 먹을 야채들.
바로 먹어도 되잖아.
짜자잔.
내 맛. 이거 신선한 거.
향이 좀 세. 응, 후회된다.
응.
떡인 줄 알았어. 저희는 여기에 갈 거예요. 무씨진 공부라는.
짠! 한국 인기 제품들 잔뜩 샀다.
찐수박이에요.
맥주 한잔 하러 왔습니다. 아니 저기도 엄청 큰 데가 하나 있고요. 완전 진짜 멋있는데. 그래. 내가 먹자 했지 이거? 과연 바다는 얼마나 예쁠까요? 우와! 바다가 끝이 없어 여보.